삼성전자, SK렌터카, 포스코 이 회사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입니다. 직원과 기업 그리고 기금 법인에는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? 직원들은 임차 자금 지원, 근로자의 행사 운영, 워크샵 물품, 창립 기념일 선물 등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리지만 연봉에 합산돼 근로소득세가 증가됩니다. 그러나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은 비과세 처리돼 직원의 근로소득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회사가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인해 폐업 또는 부도 발생 시 기금 법인을 통해 기금액의 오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체불 임금액을 근로자에게 생활 안정자금이 지급 가능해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다음은 기업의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.